이 영상은 180도 3D VR 영상입니다. VR기기로 감상하시거나 구글 카드보드로 보시면 더 쉽게 입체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카드보드로 보실 때는 스마트폰 화면 밝기와 화면 해상도를 최대로 하고 보시면 더 좋습니다. 기기가 없으신 분은 스마트폰 화면을 위아래 좌우로 돌려보시면 180도 영상을 2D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PC에서 좌우 위아래로 마우스로 클릭해서 돌려보시면 2D 감상이 됩니다. 소무의도는 인천광역시 중구 무의동에 있는 섬으로 면적 1.2km2, 해안선 길이 2.5km, 산 높이 243.6m인 작은 섬입니다. 소무의도에는 59가구 92명이 살고 있는데요. 이름의 유래를 보면 옛날에 선녀가 내려와서 춤을 추었다 하여 무의도라 불렸다고 전하는데요. 그 가운데 큰 섬은 대무의도, 작은 섬은 소무의도라고 부릅니다. 섬의 형태가 마치 장수가 관복을 입고 춤추는 모양이라는 데에서 지명이 유래했다는 설도 있는데요. 조선 중기에는 무의도로 표기되기도 했습니다. 소무의도는 자기의 고유한 이름을 갖지 못하고 대무의도에 속한 섬으로 섬이 작아서 소무의도라고 불리웠지요.
대무의도가 조선 말기까지 소를 키우던 목장이었던 데 반해 소무의도의 역사는 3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소무의도는 300여 년 전 박동기 씨가 딸 3명과 정착한 섬으로 실제 대무의도보다 먼저 사람이 살았던 곳이라 합니다. 그가 기계 유씨 청년을 데릴 사위로 들이면서 유씨 집성촌이 형성되었는데요. 산 서편에는 아직까지 시조묘가 남아있다고 합니다. 소무의도 소속인 인천 중구청에서 2011년까지 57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서 소무의도 바다 사이에 인도교를 설치해 주었는데요. 조선 말에 간행된 조선 지지자료에는 소무의도의 원래 명칭이 용유리의 일부분으로 때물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1931년 행정구역 개편 당시 대무의도와 소무의도를 합쳐 무의리라 하였으며 1914년 부천군에 속했다가 1973년 옹진군에 편입되었고 1989년 인천광역시 중구에 편입되었지요. 소무의도에는 동쪽과 서쪽에 두 개의 마을이 있는데요. 다리가 놓이고 섬 주변을 휘돌아 나오는 무의바다누리 길이 열리면서 조용하던 마을에 요즘은 한 해에 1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다녀간다고 합니다. 다리는 대무의도의 북쪽 광명선착장과 소무의도 남방파제 끝과 연결되어 있는데요. 다리를 건너면 소무의도 포구 정면에 나무 계단이 있습니다. 높이가 있는 만큼 계단이 지그재그식으로 된 가파른 나무 계단인데요. 약 20분 정도 가다 보면 산 정상에 정자가 있습니다. 무의바다누리길은 마을 당제를 지내던 부척개미, 몽여해변, 박정희 전 대통령의 가족 휴양지였다는 명사의 해변 등 이른바 누리 팔경을 꼼꼼하게 둘러볼 수 있도록 조성되어 있는데요. 누리길을 다 돌아보는데 1시간 남짓이면 충분합니다. 천천히 걸어도 2시간이면 넉넉할 만큼 평탄한 누리길은 걷는 내내 푸른 바다를 볼 수 있습니다. 다리에서 왼쪽으로 나오면 입구에 백송이라는 나무가 있는데요. 이어 해안길이 이어집니다. 오른쪽 바위를 깎아내 길을 만들었습니다. 누리길을 넘어가는 고개가 모해재라는 이름이 붙은 것은 동쪽 마을에 사는 어머니를 서쪽 마을에 사는 아들이 지극정성으로 문안을 드리기 위해 고개를 넘어 다녔다고 해서 붙여졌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모해재를 넘지 않고 광명선착장과 다리 아래 굴껍질로 하얗게 덮인 해안을 카메라로 담았습니다. 소무의도는 한때 새우잡이로 이름을 날린 적이 있었고 6.25 전쟁 시에 인천 상륙작전 당시 군 병참기지로 사용될 정도로 전략적인 섬이었습니다. 소무의도 근해에는 명령만 기다리는 전함들이 닻을 내리고 있었지요. 수협 출장소까지 있었고 새우잡이는 물론 새우를 잡아 먹으려고 쫓아온 조개를 비롯한 각종 물고기들도 같이 잡혔는데요. 이름을 날리던 시절에는 천여 명이 이 작은 섬에 들끓었다고 하는데 지금은 그 흔적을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조기어장이 쇠퇴하기 전인 60년대 말까지 이 섬에는 중형배들이 7에서 8척가량 있었는데요. 5월에서 6월에 조기를 잡는 철이면 배를 타는 어부들만 100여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1973년 인구는 70가구 337명, 훈교생이 65명이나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부터 수협이 있었을 정도로 어족자원의 보고인 섬이었는데요. 이 섬에서 독립자금을 몰래 지원받은 백범 김구 선생이 해방 후 이 섬을 다녀갔을 정도였고, 이승만 전 대통령이 근해에서 바다 낚시를 했고, 박정희 전 대통령도 60년대 중반 휴양하기 위해 섬을 찾았다고 합니다. 소무의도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중학교 시절 1960년대 중반 아버지를 따라 피서를 왔다가 비키니를 입고 찍은 사진이 유명합니다. 아주 작은 해변인데 해녀도와 팔미도 등대가 보이는 곳으로 물이 맑고 작은 바위들과 하얀 굴껍질로 이루어진 백사장이 있는 아담한 해변입니다. 영상 끝까지 즐감하시고 다 보신 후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소무의도 안 가보신 분은 주말에 가족 동반하여 여행해보세요. 감사합니다.